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계의 핵인싸 김중곤 소장님을 모셨는데요. 공인중개사라는 취업 그리고 연봉 이런 궁금하실 만한 사항 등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소장 TV를 운영하고 있는 김소장입니다. 일단 이번 시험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이제 지옥 시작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소장님 솔직히 제가요, 부동산 이제 취업에 대해서 공인중개사로서 이제 취업을 해서 일을 시작하고 하는 그런 경험이 사실 별로 없어요.
네. 네.
왜냐하면 저는 좀 개업 공인중개사를 좀 빨리 시작한 편이거든요.
바로 개업하신 거죠?
약간 그런 편이에요.
부동산계 금수저입니다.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예. <laughs> 가업으로 부동산을 하신 분이라 바로 개업을 하셨고, 저 같은 경우에도 개업을 빨리 하긴 했는데, 저는 이제 부산에서는 바로 개업을 해서 일을 하다가 지금 서울 올라온 지 4년 됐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예. 네.
근데 서울 올라오자마자 바로 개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지리도 모르는데.
네네.
그래서 소속공인중개사 취업 활동을 해서 한 2년 반가량을 일을 했고, 지금은 이제 개업을 해서 한 2년 다 돼갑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일반적인 부동산 사무실에 들어가서 취업을 해서 어떤 일을 시작하고 이렇게 배워가는 단계를 저는 이제 경험을 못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일반적으로 자격증 따고 그리고 이제 소공으로 들어가서 어떤 일을 시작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했었거든요.
네. 일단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게 이제 월급 체계가 어떻게 되냐, 이 부분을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 네네네.
사실 월급이라는 건 없습니다. 월급이라는 건 없고, 보통 사무실 들어가면 제가 강남, 성수 모두 있어 봤거든요.
네. 네.
매우 핫한 place들이죠.
네네.
보통 이제 5대5로 시작합니다. 이 5대5가 무엇이냐?
음.
내가 소공으로서 영업활동, 중개를 성사시켜서 예를 들어 수수료를 100만 원짜리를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5대5, 대표랑 나누는 거예요. 개업 공인중개사랑 50대 50으로 나누는 겁니다.
네네. 네. 네네.
예, 그러면 50만 원, 예를 들어 대표님 밑에 제가 소공이라 치면 50만 원 드리고 제가 50만 원 가져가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회사에서는 뭘 해주느냐? 그런 물건들을 조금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광고비나 식대 이런 걸 지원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월급은 없고 보통 식대와 광고비 해서 4, 50만 원 정도를 준다.
음.
근데 그거는 보통, 그거는 다 광고비와 식대로 쓰기 때문에
아, 식대 포함이에요?
식대를 주는 것도 있고 안 주는 것도 있어요.
네네.
근데 보통 5대 5부터 시작합니다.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계약을 못하면 돈을 아예 못 법니다.
그렇죠.
예, 계약을 못하면 돈을 아예 못 벌고, 그리고 이제 직원 생활을 하게 되면 개업공인중개사, 즉 대표가 원하는 그런 일정 할당량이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사무실 임대 같은 경우에 하루에 뭐 세네 군데를 그 물건을 임장을 가서 사진을 찍어 오고 네이버 부동산에 광고를 올리는 게 일반적인 루트고요.
네. 음.
그리고 뭐 원투룸 같은 경우에도 거의 동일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약이 나오면은 수수료를 나누는 식이에요. 많은 사항이.
아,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해하실 만한 사항이 사실은 저희는 이제 일반 직장인처럼 매달 이렇게 정해진 날에 고정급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수입이 아니잖아요. 날짜 정해놓고 하는지 아니면 잔금일 기준으로 잔금이 들어올 때마다 그때그때 매번 정산을 하는지.
이 부분은 조금 달랐습니다.
네.
이 부분은 예를 들어 중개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월급을 날짜를 정해서 수수료가 이제 일정 기간 쌓여있는 금액을 정산해서 주는, 매달 10일이면 10일, 20일이면 20일.
네. 네. 음.
근데 개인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잔금 치면 바로 그냥 뭐 3.3% 떼서 송금을 해주는 시기였습니다.
그쵸. 그쵸. 네.
저희는 모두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뭐 4대 보험 이런 건 가입이 안 됐었고요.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 대한 제약은 별로 없었지만 뭐 10시까지 출근을 해서 지문을 찍어야 뭐 광고비가 나온다, 뭐 이런 것들은 있었어요.
음.
왜냐면 일찍 나와서 사무실에 앉아 있어야 일을 하니까. 네, 그런 건 있었고, 어쨌든 중개법인 같은 경우에 날짜를 정해서 줬었고, 개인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지급을 해줬었습니다.
음. 이것도 좀 약간 케바케인 것 같은 게 저도 직원이 좀 요청을 했을 때는 사대보험을 가입해 준 적도 있었고 그렇지 않고 그냥 프리랜서식으로 간다고 하면 그냥 그런 식으로 간 적도 있었고.
네.
아, 그리고 법인하고 개인 사무실 둘 다 이렇게 일을 해보셨다고 했는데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사실 개인차가 있어서 개인차를 이제 운행을 했었고, 주차비를 지원을 해주는 것도 있었고, 왜냐면 강남 성수가 주차할 데가 없어요.
네.
너무 비싸고 월주차가 2, 30만 원 하거든요.
그렇죠. 맞아.
그 돈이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차량이 두세 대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차를 쓰겠다 이런 거를 이제 남기고 차를 사용하시면 되죠.
네. 강남 같은 경우에는 꼭 개인 차량이 있어야만 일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근데 저는 이제 차가, 이 일을 하면서 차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제 주위에 아주 제가 리스펙하는 또 형님이 계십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정말 일도 잘하시고, 예, 다음에 또 저희 영상에 한번 출연하실 분이신데, 일 잘하시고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laughs> 네. 네네네, 맞아요.
한남더일 이런 것도 매매하셨고, 예, 월세 뭐 2천만 원짜리 뭐 이런 브라이튼 여의도 이런 것도 중개 잘하시는 분인데, 그분 차를 운행을 안 하십니다.
네. 저도 진짜 배우고 싶은 분이에요. 음, 음,
네, 차를 운행을 안 하시고 그냥 이제 대중교통으로 미팅만 딱 날짜를 제대로 잡아서 그 영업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 보면은 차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제 아는 대표님 중에도 강남 원투룸 단기임대 하이엔드 오피스텔 하시는 분 계신데, 그분은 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투룸이나 주거용 오피스텔은 투어가 잦다 보니 차를 운행을 해서 주차를 하고 손님을 계속 투어하면은 비효율적이래요, 자기는.
네. 음. 네네.
자기는 수입도 좀 되니까 그냥 택시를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아, 손님 모시고.
어차피 강남 안에서만 두세 군데 볼 거니까 택시를 그냥.
아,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주차하고 뭐하고 하는데 시간이 너무 좀 소요되기 때문에.
예. 그쵸. 주차가 안 되는 곳도 많고 기계식도 너무 많고 강남 주차가 정말 헬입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헬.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강남에서 그분은 택시를 또 이렇게 운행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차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여러 군데를 좀 싸돌아다니기 때문에 차가 없어도 크게 일하는데 지장은 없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또 궁금한 게 저는 이제 이쪽 분야는 다뤄본 적이 없어서 매우 궁금했던 건데 요즘 빌딩 시장 있잖아요.
네. 네네. 아, 예, 그렇죠.
빌딩, 상업용 시장.
네.
이쪽 시스템 좀 궁금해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부산에서는 개공을 하다가 올라와서 여러 군데 면접을 봤습니다.
네.
정말 좋은 사무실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직원으로서.
네.
그래서 빌딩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그 지금 되게 유명한 웬만한 메이저급 빌딩 중개법인에 다 면접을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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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면접까지.
아, 네네.
왜냐면 뭐 경력이 되니까 바로바로 뽑힐 수밖에 없죠.
네. 네.
<laughs> 네, 갔는데 시스템 자체가 조금 초보자를 원하는 경향이 많았어요.
그렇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개공으로 돈도 조금 벌어봤고 빌딩을 하게 되면 팀장이라는 단계까지 진급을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아무리 짧게 잡아도 최소 1년에서 2년 정도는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기간 동안은 기본급을 줘요.
네. 아, 기본급이 있어요?
80만 원에서 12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물론 그건 영업활동으로 아마 다 사용을 하게 되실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거의 기본급을 주긴 하지만 거의 뭐 그걸로 이제 돈을 벌겠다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되고 경험을 쌓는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 돈을 받으면서 이제 그 물건 작업을 많이 하고, 그 보조 업무를 많이 하면서 일을 배워가서 팀장을 단 이후에는 이제 뭐 회사와 뭐 7대 3, 뭐 8대 2.
음. 네. 누가 7이죠?
당연히 그 팀장이 7, 7, 8이죠. 네, 회사는 이제 20%, 30% 가져가는 거고.
아, 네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아까 말한 그 100만 원, 120만 원은 자기 팀장 밑에 또 직원들을 자기가 사업체처럼 꾸려서 고용을 해서 자기 보조를 해줄 그런 분들을 뽑아서 보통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용을 하는 거예요? 아, 네. 네네. 음.
그래서 2, 3년, 짧게는 1, 2년, 길게는 2년에서 2년 6개월, 3년은 큰 돈은 못 만지는데 좀 어리신 분들, 좀 나는 이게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빌딩을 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안 됐어요.
음.
저는 바로바로 수입이 좀 있었어야 되기 때문에 지방에서 올라와서 돈이 많이 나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바로 그냥 임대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취직을 했었고, 이제 또 빌딩 시장도 어떻게 보면 부동산에서 가장 큰 물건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시간을 투자하실 수 있는 분, 젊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버틸 만한 좀 여유가 있으셔야겠네요.
그렇죠. 총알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네.
바로 이제 부동산 쪽에 이제 입문을 해서 공인중개사로서 일을 하시면서 이제 바로 좀 수익이 있으셨는지 아니면 좀 처음에는 좀 고비가 있으셨는지.
저는 처음에 제가 이거 시험 치는데 한 1년 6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네.
다른 일을 하면서 했었어요.
아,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했는데,
네.
상당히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네.
확 연봉 막 1억, 막 그냥 외제차 타고 이럴 줄 알았는데, 딱 취득을 했는데 돈이 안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걸로요? 네. 네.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원래 예전에 어릴 때 한번 휴대폰을 한 5년 정도 판매를 했었거든요.
아, 어,
그때가 돈이 더 잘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휴대폰은 그래도 조금 사람들이 조금 뭐 폰팔 이렇게 하면서 무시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영업의 끝이 뭘까?
네. 네. 음,
뭐 차팔이 뭐 폰팔이보다는 땅팔이가 낫지 않겠냐.
음.
공인 자격증이 있는, 고시 자격증이 있는.
네. 네네.
그래서 부푼 꿈을 안고 공인중개사를 취득을 했는데 웬걸 폰팔이보다 못 버는 거예요. 제가 폰팔이 할 때보다.
음, <laughs>
제가 <laughs> 1년 반을, 2년가량을 투잡을 했습니다.
네. 어, 투잡을.
돈이 안 돼서. 포기할 뻔했어요. 진짜.
네, 네.
근데 꾸준히 뭐 블로그 활동, 유튜브 활동을 쭉 하다가 이제 불장을 만난 거죠.
네.
불장을 만나서 이제 돈을 좀 벌고 이제 기고만장해서 서울 올라왔다가 이제 한번 고비를 또 다시 마시고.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힘들다. 공부를 1년에서 2년가량 했을 텐데, 와, 내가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거밖에 못 벌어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기간이 필요합니다.
네.
잘 안 가르쳐 주거든요.
아무도 안 가르쳐 주죠.
왜냐하면 경쟁자예요, 전부 다.
네.
취직을 하더라도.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힘들다. 제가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죠. 축하합니다. 이제 지옥 시작입니다. <laughs> 공부할 때가 좋아요. 공부할 때가 오히려.
그렇죠.
네. 그래서 바로 너무 기대를 하시면 실망을 하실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저는 시작도 제 옛날에 영상 찍은 게 있는데 이 일을 정말 오랫동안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이제 시작을 하는 게 낫다라고 미리 말씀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러시군요.
네.
많이 고생하셨네요.
죽을 뻔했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소장님 보면은 이제 자기만의 이제 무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게 예, 어떤 직업이든 마찬가지긴 한데 특히나 이제 공인중개사 시장 지금 너무 안 좋잖아요.
네네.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지금 이제 폐업률이 개업률을 넘어선 지가 오래됐고, 요즘에는 개업을 안 하세요. 개업을 안 하시고, 어떤 통계 자료를 보면은 공인중개사 총 연봉을 따져보면은 연봉이 3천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달에 한 200에서 250밖에 못 번다는 거죠.
네.
평균적으로는. 근데 이제 다들 평균에 함정이 있는 거 아시죠?
음.
그 상위가 다 벌어가요. 상위가. 네. 우리는 상위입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만의 무기가 있으면 뭐 광고면 광고 아니면 이제 밖에 나가서 정말 발로 뛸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든 뭐든지 이제 자기가 전문으로 할 수 있는 그 분야가 있으면 그래도 공인중개사로서 사실 이렇게 먹고 사는데 이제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요. 이제 예,
네, 저도 뭐 유튜브 블로그 없었으면 서울에서 적응하기가 힘들었을 텐데 그게 있어서 어딜 가서도 적응을 조금 잘했던 것 같아요.
예, 음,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큰 돈을 번 것도 아니고 뭐 아직까지 제가 목표로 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는데 지금도 열심히 그냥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네. 자, 그러면은 가장 궁금한 게 이제 돈 얘기잖아요.
네.
자, 공인중개사로서 일을 하시면서 가장 이제 많이 벌었던 매출이든 아니면 연봉이든
아, 그렇죠. 네네. 아, 그러면 그 건수로 예를 들어 한 번 한 중개 수수료로 9천만 원 벌어봤습니다.
건수로? 네, 한 건, 네네. 한 번에.
네.
많이 버셨네.
<laughs> 그래서 비웃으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그럼 가장 적게 번 것도 한번 물어봐 주시겠어요?
대단한 건데. 가장 적게 번 거는?
8만 원.
8만 원, 중개수수료.
8만 원. 그렇죠.
많이 깎였네.
20얼마짜리였어요. 그래서 해운대에 아주 해운대에서도 조금 안 좋은 지역에 이제 오피스텔이었는데 또 참 웃긴 게 참 그런 거 중개가 더 힘들어요.
어디 지역이었어요? 부산 역시. 네. 8만 원. 그렇죠.
<laughs> 그런 거 중개가 더 힘들어요.
맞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뭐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그렇게 큰 돈도 한번 만져보고 진짜 그 돈이 통장에 꽂힐 때 그 짜릿함이 있어요.
네.
근데 나중에 세금 낼 때는 상당히 좀 짜증이 납니다.
아유, 내더라도 버는 게 좋죠.
나라가 나한테 뭘 해줬다고 이렇게 뺏어가냐 이런 느낌인데 어쨌든 뭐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음. 네.
예, 뭐 더 벌고 싶어요. 네.
음. 앞으로 더 버실 거예요.
그렇죠. 한 방에 한 5억 정도 벌어봐야 되는데.
뭐 사기치지 않고서 어떻게 한 방에 5억을 법니까?
<laughs> 네. 아, 그리고 제가 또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아까 저희가 이제 뭐 일반 뭐 개인 사무소, 법인, 빌딩까지 어느 정도 뭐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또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취직 생활 안 해보시고 바로 이제 개업을 하신 분인데 분양 생활을 조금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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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보면 요즘에 보면은 분양 하시는 분들 광고가 많습니다.
네. 네. 아, 많죠.
Recruiting 광고. 아, 뭐 벤츠, 롤렉스, 연봉 3억의 신화.
아, 네네. 네.
그런 게 다 진짜 그렇게 벌 수 있는 건가요?
음. 솔직히 말씀을 드려볼까요? 진짜로?
그러면 솔직히 말해야지 거짓말 하려고 했네.
네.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사실은 맞아요.
네.
네.
벌 수는 있다예요?
벌써 모두 다는 아니죠.
아니면은 모두 다 벌 수가 있다는 건가요? 음,
어떤 업종이 일반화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제 경험에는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을 하기는 했어요.
아, 그러면 3억 이상 벌어보셨다는 말이네.
연봉 3억을 넘긴 했죠.
어허.
그 시절 아주 이제 부동산 장이 좋을 때.
아, 그럼 지금은 어떻습니까?
절대 지금은요?
지금도 맨날 뭐 연봉 3억에 신화 이렇게 올리던데, 나를 따라오면 내 눈을 바라봐, 이런.
아니요, 지금. 네.
<laughs>
<laughs> 절대 그렇지 않고요. 아니, 절대 그렇지 않고 지금 굉장히 힘들고요. 분양시장 굉장히 안 좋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분양을 먼저 시작을 해서 분양으로 이제 부동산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딱 10년 전이에요. 제가 딱 매우 좋을 때, 예, 매우 좋을 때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어서 그때 이제 장이, 저는 사실 그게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배우러 갔다가 그냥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되긴 했던 것 같아요.
아, 매우 장이 좋을 때. 매우 좋을 때. 박근혜 시절인가요? 아, 네.
그 당시에는.
네네.
그런데 이제 분양을 하다가 제가 이제 개공, 개업공인중개사가 돼서 부동산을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 편차가 너무 큰 거예요.
네. 아, 그 벌이가.
벌이가. 솔직히
근데 지금은 또 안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그 정도로 차이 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분양을 하다가 부동산을 오픈하고 나서 보니 이게 매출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 그리고 분양 같은 경우에는 나가는 지출이 많이 없어요.
음,
그냥 세금만 내면 되는데, 이제 부동산을 운영을 하다 보니 진짜 매달 나가는 게 지출, 고정 지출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월세도 나가고, 네. 음,
똑같이 벌더라도 나가는 돈이 커지니까 이게 벌었다고 할 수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음,
그래서 그 분양 시장이 좋았던 그 시절에는 분양 괜찮았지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분양 시장이 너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소장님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런 막 뭐 처음에 recruiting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롤렉스, 오마카세, 호텔,
저는 네, 저도 이제 그 분양시장 쪽에서 직원으로 일도 해보고 했지만, 사실 그렇게 recruiting해서 직원들 좀 그런 친구들 보니까 굉장히 어린 친구들 이렇게 직원으로 뽑아서 약간 이 깊은 얘기는 나중에 좀 한번 해볼 건데, 저는 이렇게 좋지 않은 인식을 갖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직원 recruiting해서 그렇죠.
지인 영업도 막 하고.
지인하고 가족들, 뭐 가족 친인척들한테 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어떤 뭐 무리들 뭐 이런 식으로.
원래 보험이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예. 요까지만 하시죠. 분양 얘기는 저희가 다음에 특집으로 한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좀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라서.
네. 예. 아, 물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예, 뭐 그 일부 미꾸라지들이 물을 흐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은 조금 염두에 두시고 분양 시장에 혹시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도 좋은 곳을 찾아서 돈을 열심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김 소장님 모시고 공인중개사로서 일 그리고 연봉 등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연료 주시나요?
<laughs> 안녕.
안녕.